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유령입니다. 오늘은 26년 새해를 기념해서 살인마 티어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바로 시작하죠. 저는 총 5가지 기준에 따라 살인마의 점수를 매겼고요. 점수의 합이 높은 순서대로 티어를 매겨봤습니다. 일단 바로 제 티어 리스트를 공개하도록 하죠. 짜잔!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과 비슷하신가요? 일단 바로 1 티어 살인마부터 시작해봅시다. 1 티어 살인마는 모두가 예상했듯 블라이트와 너스입니다. 먼저 모든 데바데 살인마 중 1위, 불황 블라이트입니다. 블라이트는 데바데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압도적인 대인전과 기동성이죠. 블라이트의 능력은 심플하게 강력합니다. 연속 5번 돌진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선delay가 없는 돌진을 말이죠. 상대가 다음 구조물로 가기도 전에 타격이 가능합니다. 생존자로 블라이트를 상대할 때는 그냥 판자를 바로바로 녹이거나 혹은 온몸 비틀기 똥꼬쇼 무빙을 하면서 피하는 수밖에 없죠. 블라이트는 단점이랄 것도 딱히 없습니다. 그나마 단점이라고 한다면 질주각을 내기 힘든 실내맵에서 약간 약해진다는 점이 있겠네요. 그럼에도 데바데 최강의 살인마라 불리기에 손색이 없는 킬러입니다. 다음으로 너스입니다. 판자존에서 가장 강력한 능력이 뭘까요? 바로 판자를 무시하는 능력이겠죠. 너스는 벽을 뚫고 이동하는 블링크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가 얼마나 강력한 구조물에 들어가든 무시하고 죽여버릴 수가 있죠. 거기에 후속타까지 바로바로 날아오는 강력한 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너스에게도 약점은 있으니 바로 기동성이 별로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블링크로 이동하니까 빠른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너스가 블링크를 타고 다니는 평균 이동 속도는 고작 4.3에 불과하죠. 고로 너스를 상대할 때는 미리미리 거리를 벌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만약 2층 맵이 나온다면 어떨까요? 너스의 블링크는 1층과 2층을 자유롭게 오갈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즉 2층 맵만 나오면 기동성이 아주 개떡상을 한다는 뜻이죠. 이 때문에 너스는 미드위치, 더게임 등의 복층 맵에서 매우 매우 강력해집니다. 너스와 블라이트 누가 더 강한 살인마인가? 데바데 가장 뜨거운 논쟁거리인데요. 저는 맵마다 우위가 갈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 1.5 티어 살인마입니다. 바로 구울과 특이점이죠. 먼저 구울입니다. 참 말이 많이 나오는 캐릭터죠. 구울의 장점은 첫 타를 공짜로 때리는 대인전과 블라이트와 비슷한 수준의 우월한 기동성, 여러가지 퍽과 똑같은 애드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퍽짜리 절약까지 가능합니다. 하지만 가장 말이 많이 나오는 이유는 따로 있죠. 캐릭터가 진짜 너무 쉬워요. 데바데 최초로 hitscan을 가지고 온 살인마입니다. 남들이 이겨야 한다 하고 있을 때 지 혼자 에임 생존자에다 찍고 딸깍딸깍 하고 있습니다. 그런 구울의 단점이라고 하면 두 번째 타격의 대인전이 그렇게까지 강력하진 않기 때문에 판자존의 영향을 꽤 받습니다. 구조물이 강할수록 시간이 오래 끌리게 되죠. 근데 구조물이 강하면 당연히 영향을 받아야겠죠. 구울은 1.5 티어에 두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특이점입니다. 구울의 정반대를 달리고 있는 이겨야 한다 캐릭터죠. 특이점의 능력은 운용에 아주 탁월합니다. 특이점의 능력은 CCTV입니다. 말 그대로 매우 강력한 색적 능력을 가졌고 생존자에게 껌딱지를 붙이기만 하면 대인전과 기동성이 매우 강력해지기 때문에 생존자는 EMP를 만들어서 특이점의 껌딱지를 제거해야 합니다. 물론 EMP를 만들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당연히 두드려 맞겠죠? 고로 견제와 색적에 높은 점수를 주게 되었습니다. 특이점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생존자에게 템포가 조금 밀릴수록 맵에는 EMP가 넘쳐나게 되고 그 말은 즉 EMP 커버가 미친듯이 들어온다는 뜻이죠. 특이점이 이를 막으려면 생존자에게 쉴 틈을 절대로 주면 안됩니다. 그래서 특이점이 데바데에서 가장 바쁜 살인마라고도 불리죠. 그래도 저는 바쁜 거 좋아해서 특이점 아주 사랑합니다. 내 아내임. 다음으로 2tier 살인마입니다. 2tier 살인마는 바로 스피릿, 리치, 어둠의 군주, 힐빌리입니다. 먼저 첫 2tier 살인마 스피릿입니다. 스피릿은 사운드 플레이를 잘한다는 기준으로 티어를 매겼습니다. 저는 그렇게 잘 못하지만요. 스피릿은 대인전이 아주 아주 강력합니다. 스피릿이 능력을 쓰면 생존자와 서로 모습이 보이지 않게 되는 대신에 이동 속도가 매우 빨라지죠. 일단 한 대를 만든 순간 부상 생존자는 계속 신음소리를 내기 때문에 죽음이 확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능력에는 어느 정도 쿨 타임이 존재하기 때문에 너스보다는 약한 화력 점수에 기동성 점수를 더 높게 주었습니다. 스피릿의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맵이 있겠네요. 스피릿은 능력 조작이 유연해서 맵을 잘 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토크 같은 킬러가 실내 맵에서 고자가 되는 걸 보면은 이는 매우 큰 장점이죠. 이제 단점으로 넘어가 봅시다. 건강한 생존자는 신음소리를 내지 않기 때문에 스피릿은 첫 타를 때리는 게 그리 쉽지 않습니다. 당신이 숨소리까지 듣는 싹 고인물이 아니라면 말이죠. 또한 생존자가 사운드 플레이를 잘할수록 판자로 어느 정도 대처가 가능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큰 단점으로 얘 하다 보면 귀가 너무 아파. 다음 살인마는 리치입니다. 얘는 능력을 4개나 가지고 있어요. 4개의 마법을 통한 대인전과 기동성, 색적 능력까지 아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법들을 강화하는 강력한 애드온 또한 가지고 있죠. 아주 팔방미인 만능 킬러가 따로 없습니다. 리치의 단점은 대인전용 두 마법이 전부 쿨 타임일 때 잠시 무능력 킬러가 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마법을 쓸 때마다 한 대씩 때리는 게 정말 중요하죠. 근데 또 능력 난이도가 쉬워서 그거 못 맞출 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어둠의 군주입니다. 어둠의 군주는 또 능력을 세 가지나 가지고 있습니다. 판자를 뚫으며 캠핑에도 유용한 불기둥, 2단 돌진을 하며 판자도 부술 수 있는 늑대폼, 빠른 기동성에 창틀로 순간이동이 가능한 박쥐폼, 삼각두, 웨스커, 스피릿의 능력을 하나씩 가지고 있죠. 이 친구도 너블 논쟁과 같이 리치와 많이 비교되는 킬러인데 아마 서로 여러 능력을 쓸 수 있는 게 비슷하기 때문인 것 같네요. 제가 어둠의 군주를 리치와 비교하자면 리치보다 대인전은 살짝 약하지만 리치보다 기동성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우위를 매기기는 상당히 애매하네요. 어둠의 군주의 약점은 능력마다 약간씩 하자가 있다는 점입니다. 불기둥은 높은 구조물을 관통하지 못하고 늑대폼의 2단 돌진은 다른 능력에 비해 정직하며 박쥐폼인 상태에서는 생존자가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약점이 없으면 애초에 말이 안 되겠죠. 마지막 2tier 살인마는 톱구, 힐빌리입니다. 힐빌리는 실외 맵 기준으로 티어를 측정했습니다. 아니면 너무 호구라서요. 힐빌리는 생존자를 한 번에 눕히는 전기톱을 활용하여 판자가 없는 구간에서 매우 강력하고 압도적인 기동성을 이용해서 맵 여기저기를 누비고 다닐 수 있습니다. 여러모로 판자가 없는 후반전에서 더욱 강력해지죠. 하지만 단점 또한 명확합니다. 힐빌리는 어차피 능력에 한 방이 남으로 생존자들이 배째고 힐 없이 대개발을 해버리면 생존자를 너무 자유롭게 놔줄 위험이 있죠. 다음으로 가장 치명적인 약점인데 톱구는 실내맵에서 너무나도 약해집니다. 실내맵은 능력을 쓸 수 없는 구간이 대부분이기 때문이죠. 고로 힐빌리는 2tier 살인마의 맨 마지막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2.5tier 살인마입니다. 바로 이 친구들이죠. 먼저 강캐들의 수문장, 솔큐의 학살자, 쌍둥이입니다. 쌍둥이는 이름 그대로 샬롯과 빅터 두 살인마를 조종할 수 있는데요. 샬롯의 장점은 바로 이 빅터에서 나옵니다. 빅터는 생존자가 보이는 스피릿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대인전과 기동성이 매우 강력합니다. 또한 빅터로 부상당한 생존자를 마무리하면 연속으로 다음 생존자에게 부상을 입힐 수가 있죠. 이 때문에 쌍둥이는 생존자에게 힐을 강제하게 하고 생존자의 힐 수단이 전부 떨어지는 순간 아주 대참사가 일어나게 되겠죠. 특히 솔큐에서는 이런 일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솔큐 학살자라고도 불립니다. 쌍둥이의 단점은 샬롯이 너무나 무력하다는 겁니다. 샬롯은 아무런 대인전 능력이 없기 때문에 생존자가 샬롯한테 맞아주지만 않으면 결국 발전기와 힐 템포에서 생존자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다음은 쉐이프 19입니다. 현 시점 뚜벅이 최강자라고 불리죠. 쉐이프는 생존자를 일정 시간 미행하면 인간의 모습을 한 악의 모드가 되어 생존자를 돌진 공격으로 한 방에 눕히고 다닙니다. 또한 이 돌진 공격으로 판자를 부수는 속도가 매우 빨라서 생존자가 버티기란 매우 힘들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행 모드의 쉐이프는 공폭 범위가 0m가 되기 때문에 기습 능력 또한 뛰어납니다. 쉐이프의 단점은 그가 뚜벅이라는 겁니다. 생존자를 아무리 빠르게 잡아도 거리를 좁히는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기 때문에 결국 발전기가 돌아가는 걸 막지 못하죠. 하지만 얘가 이 스펙으로 기동성까지 있으면 그게 더 문제겠죠. 다음 살인마는 제노모프입니다. 제노모프는 맵에 깔려있는 포탈끼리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기동성이 매우 뛰어나죠. 거기에 판자 너머 생존자를 타격 가능한 강력한 꼬리 공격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노모프도 만능이 아닙니다. 생존자는 맵에 센트리 건을 설치할 수 있는데요. 센트리 건에 너무 많이 맞으면 일정 시간 꼬리 공격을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제노모프는 눈앞에 생존자가 보이는데도 눈물을 머금고 포탑을 먼저 부숴야 되죠. 따라서 강력한 대인전을 제대로 이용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지의 존재입니다. 미지의 존재는 폭발하는 원거리 투사체 공격을 뱉을 수 있습니다. 이 폭발 공격을 받고 일정 시간 내에 한 번 더 맞으면 생존자는 부상을 입게 되죠. 따라서 능력이 빗나갔을 때 손해가 매우 큰 엄청난 난이도의 살인마입니다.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무도 이 살인마를 안 해요. 그럼에도 능력을 잘 맞추기만 하면 어느 정도 적당히 강한 대인전 능력을 가졌습니다. 또한 미지의 존재는 일정 시간마다 자신의 위치에 환영을 싸고 다니는데 그 환영에 즉시 텔레포트하는 엄청난 순간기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존자는 이 기동성을 억제하기 위해 미지의 존재의 환영을 찾아 제거해야 하죠. 고로 높은 기동성 점수와 약간의 발전기 견제 점수를 주었습니다.
다음 살인마는 마스터마인드, 웨스커입니다. 웨스커는 심플하고 균형 잡힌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공격각을 낼 수 있는 기동성 좋은 2단 돌진 공격을 가지고 있죠. 마스터마인드는 이 돌진 능력으로 대인전과 기동성을 동시에 해결합니다. 또한 돌진 능력에 타격당할 시 생존자는 감염 상태가 되는데 감염당한 상태로 시간이 지나면 능력에 한 방이 나기 때문에 생존자는 백신 스프레이를 찾아 뿌려야 되죠. 고로 대인전만 하면 자동으로 발전기가 견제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웨스커의 단점은 맵에 기본으로 주어지는 백신의 수가 너무 많아서 전체 감염 시작 빨돈을 쓰지 않으면 제대로 된 백신 운영이 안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밸런스가 뛰어난 능력 덕분에 마지막 2.5tier 살인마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3tier 살인마입니다. 웬만한 중상위권 뚜벅이들이 전부 모였네요. 먼저 첫 3tier 살인마는 악귀입니다. 악귀의 기본 성능은 처참하게 그지없습니다. 악귀는 무능력 상태로 생존자를 타격해서 궁극기 게이지를 모아야 하는데 그게 쉬우면 얘가 1tier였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피를 다 모았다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악귀의 분노 모드는 매우 강력합니다. 데바데 모든 살인마를 쌈 싸먹는 성능을 가지고 있죠. 악귀는 돌진으로 맵 전체를 한 번에 누비고 다닐 수 있으며 돌진 공격으로 생존자를 한 방에 눕힐 수 있습니다. 생존자가 분노 상태의 악귀 상대로 버티는 건 매우 매우 어렵기 때문에 악귀의 정석 상태법은 무능력 상태일 때 최대한 맞아주지 않는 것입니다. 분노 상태일 때 대처법이라. 그게 대처가 되면 얘를 할 이유가 없겠죠. 다음 살인마는 클라운 방구입니다. 뚜벅이 대인전의 왕이죠. 방구는 두 가지의 가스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란 병은 내가 빨라지고 보라병은 생존자가 느려지죠. 클라운 숙련자일수록 이 두 가지 병을 잘 섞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상대하기 매우 까다롭습니다. 방구의 유일한 단점 또한 그가 뚜벅이라는 겁니다. 애초에 이렇게 강력한 대인전을 가졌는데 기동성을 가진 게 말이 안 되겠죠. 다음은 예술가입니다. 예술가의 장점도 방구와 마찬가지로 강력한 대인전입니다. 예술가는 구조물을 통과하는 원거리 까마귀를 직선으로 발사할 수 있는데요. 생존자가 까마귀를 맞은 상태에서 한 번 더 까마귀를 맞게 되면 부상을 입습니다. 거기에 일정 사거리 내에서는 한 대만 맞아도 부상을 입죠. 예술가는 움직이면서 까마귀를 발사할 수 있으므로 생존자가 상대하기 매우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방구보다 난이도가 훨씬 어렵기 때문에 얘도 아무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예술가의 단점은 역시 뚜벅이라는 사실이고요. 이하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데바데 근본 원거리 살인마 헌트리스입니다. 헌트리스는 원거리 공격이 가능한 손도끼를 총 7발 던질 수 있는데요. 손도끼는 판자와 창틀 너머 생존자를 타격할 수 있으므로 살인마의 에임 실력이 좋을수록 헌트리스는 매우 강력해지죠. 그리고 손도끼의 피격 판정 또한 대포알이라고 불릴 정도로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게다가 손도끼는 후딜이 짧기 때문에 토그는 화력 또한 매우 강력하죠. 토그의 단점은 토그의 이동 속도가 기본 살인마 속도보다 낮은 4.4 살인마라는 것입니다. 대인전과 화력은 정말 강하지만 생존자를 쫓아가다 보면 암이 걸리게 되죠. 다음 살인마는 스프링트랩 애니마트로닉스입니다. 스프링트랩의 능력은 간단하게 도끼 한 발 토구입니다. 대신 캐비넷에서 도끼를 충전해야 되는 헌트리스와 달리 도끼 한 발이 자동으로 리필되죠. 그러므로 토구보다는 약간 낮은 대인전 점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스프링트랩의 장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보안문을 통한 기동성과 기습 능력이죠.
스프링트랩은 맵에 보안문이 여러 개 설치되어 있는데 보안문에서 보안문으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보안문 이동 후에 일정 시간 동안 심장소리가 0m가 되므로 높은 기동성 점수와 기습 점수를 추가로 받았습니다. 다음 살인마는 몽구, 나이트메어입니다. 몽구는 꿈을 이용해 생존자를 공격합니다. 생존자는 일정 시간이 지나거나 몽구한테 맞으면 자동으로 꿈에 빠지게 되고 꿈 상태에서는 심장소리 대신 노랫소리가 들리며 몽구의 능력에 직접적으로 타격당합니다. 몽구는 생존자를 느려지게 하고 구조물을 통과하는 꿈 올가미를 발사할 수 있는데요. 거기에 일정 시간마다 발전기로 텔레포트 가능한 기동성 또한 가지고 있죠. 나이트메어의 단점은 생존자가 알람시계로 꿈에서 깼을 때 일정 시간 동안 꿈에 면역이 된다는 점이 있겠네요. 다음 살인마는 조련사입니다. 조련사는 탐색 모드, 추격 모드 두 가지 모드 전환이 가능한 강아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탐색 모드는 특정 위치로 강아지를 보낸 후에 그 강아지의 동선을 따라갔을 때 이속이 증가하고, 추격 모드는 한 번 방향 전환이 가능한 돌진 댕댕이를 발사할 수가 있죠. 개줌마는 중간에 대인전 점수, 높은 기동성 점수를 받았습니다. 조련사의 단점은 강아지의 AI가 너무나도 멍청해서 가끔씩 어딘가에 끼거나 원하는 위치에 탐색을 가지 않는다는 점이 있겠네요. 다음 살인마는 수도사입니다. 수도사는 적당한 대인점에서 원거리 사슬 공격을 날릴 수 있고, 맵에는 자동으로 큐브가 한 개 생성되는데 생존자가 큐브를 찾아 해제하지 않으면 계속 사슬이 나와서 생존자를 방해합니다. 고로 큐브를 찾아 해제하는 생존자 한 명이 필요하죠. 만약 수도사가 직접 큐브를 줍거나 큐브를 찾은 생존자를 눕히면 일정 시간 동안 생존자 근처에 계속 사슬이 나와서 방해합니다. 큐브가 생성되는 데는 일정한 공식이 있기 때문에 큐브를 잘 찾는 숙련된 수도사일수록 생존자 입장에서 상대하기 매우 까다롭습니다. 수도사는 최근에 캠핑 tunneling에 도움이 되는 본연의 고통 애드온이 너프되어서 캠핑 점수를 1점 잃어버렸습니다. 이 때문에 아쉽게도 티어가 한 단계 떨어졌네요. 다음 살인마는 종구, 레이스입니다. 레이스는 모습이 잘 보이지 않게 되는 투명화를 할 수 있습니다. 투명화 중에는 이동속도 또한 매우 증가하죠. 레이스의 핵심은 이 기동성을 이용한 기습 능력에 있습니다. 레이스는 발전기를 돌리는 생존자를 한 대 때리면서 추격전을 시작합니다. 근처의 판자를 조금씩 빼고 생존자의 힐 수단을 조금씩 소모시켜서 기습으로 부상 생존자를 마무리하는 후반 지향형 살인마입니다. 능력 특성상 아주 얍삽하다는 소리가 나오는 킬러죠. 이퀄 종구를 잘한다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다음 살인마는 기사입니다. 기사는 각기 다른 능력의 쫄병을 3마리 가지고 있는데요. 판자 부수기 특화에 사형 집행자, 대인전용의 암살자와 교도소장이 있죠. 기본적으로 기사의 장점은 대인전이 가불기라는 점입니다. 시간만 들이면 쫄병과 양각으로 생존자를 무조건 때릴 수 있어요. 단점은 생존자가 쭉 빠지기만 해도 쫓아가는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린다는 겁니다. 고로 생존자를 완전히 쫓는 게 아니라 여러가지 딴짓거리에 할 걸 하고 마지막에만 같이 때리는 전략을 자주 사용하죠. 제가 좋아하는 운영형 살인마입니다. 마지막 3tier 살인마는 군단, 렁구입니다. 수상할 정도로 뉴비한테 인기가 많은 살인마죠. 렁구의 장점은 구울과 같이 첫 타를 공짜로 때릴 수 있는 대인전입니다. 생존자를 한 대만 때리면 눕힐 수 있죠.
또한 능력타로 한 명을 때리면 나머지 생존자의 위치가 보이기 때문에 색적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렁구의 단점이라고 하면 핏빛 단추라는 애드온의 의존도가 굉장히 심한데요. 핏빛 단추는 판자를 능력으로 넘으면 판자가 바로 부서지는 효과를 가졌는데 이게 없으면 렁구는 제대로 된 대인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킬 결정력이 너무나 떨어지게 되죠. 하지만 이 애드온이 있다는 가정하에 꽤 좋은 성능을 가진 살인마입니다. 다음으로 3.5 티어 살인마입니다. 이제는 평범하고 좀 약한 뚜벅이들이 보이네요. 먼저 처형자, 삼각두입니다. 삼각두는 판자를 관통하는 중거리 장풍을 날릴 수 있습니다. 거리가 좁혀지면 삼각두는 대인전이 꽤 강한 편이죠. 또한 삼각두는 맵에 장판을 깔고 다닐 수가 있는데 삼각두는 이 장판을 밟은 생존자를 갈고리 대신 속죄의 우리로 보낼 수 있습니다. 덕분에 갈고리 거는 시간도 아끼고 칼찌와 같은 tunneling 방지법도 작동하지 않죠. 때문에 처형자는 tunneling이 매우 강력합니다. 이 티어부터는 거의 모든 캐릭이 기동성이 없는 뚜벅이이기 때문에 단점이 뚜벅이라는 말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살인마는 네메시스입니다. 네메시스의 장점은 맵에 좀비가 두 마리 생성된다는 점입니다. 이 좀비가 생존자 색적이랑 발전기 견제를 둘 다 도와주죠. 그리고 혼자 외롭지도 않습니다. 네메시스는 강력한 중거리 대인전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촉수 공격으로는 판자도 부술 수 있죠. 하지만 네메시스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데요. 바로 첫 능력 타에는 생존자가 부상을 입지 않기 때문에 생존자의 등 프린트가 두 번이나 발동하는 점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네메시스는 오히려 화력 점수에서 마이너스 점수를 받았습니다. 다음 살인마는 카니발, 중구입니다. 중구는 전기톱을 충전하여 전방에 있는 생존자를 모두 눕히면서 전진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캠핑 능력이 아주 탁월하죠. 중구의 단점은 대인전 능력이 창틀에 너무 약하다는 점인데요. 공격을 갖다가 창틀에 고통받는 일이 비일비재해서 어쩔 수 없이 캠핑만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캠핑은 그 누구보다 강력하기 때문에 절대로 중구 상대로 1발 남았을 때 어그로를 오래 끌면 안 되겠죠. 다음은 우리 자랑스러운 K-팝 demon hunter 학지훈입니다. 학지훈은 카니발과 매우 비슷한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데요. 대신 원거리 살인마라는 차별점이 있죠. 생존자를 부상시키려면 단검을 총 8발 맞춰야 하는데 낮은 구조물에서는 맞추기 쉽지만 높은 구조물일수록 맞추기가 좀 힘듭니다. 결국 대인전이 애매해서 공격보다 캠핑이 이득인 경우가 많이 생기죠. 그래도 캠핑이 꽤 강력하긴 합니다. 화력이 아주 세죠. 다음은 데모고르곤입니다. 데모고르곤은 1단 돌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 5단 돌진, 2단 돌진 캐릭터도 있는데 1단 돌진은 좀 약하죠. 하지만 데모고르곤은 맵 원하는 곳에 포탈을 깔 수가 있습니다. 포탈끼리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동성은 꽤 좋은 편이죠. 또한 빨드온을 사용해서 색적 능력 또한 강화가 가능하죠. 하지만 데모고르곤 역시 대인전이 애매하기 때문에 포탈 운영 또한 잘 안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 살인마는 역병, 외꾸입니다. 외꾸는 발전기에 토를 묻힐 수 있고 이 토에 감염된 발전기를 돌리면 생존자는 부상 상태가 됩니다. 고로 외꾸도 한 대만 때리면 생존자를 눕힐 수 있죠. 무엇보다 외꾸의 장점은 바로 검은 향 애드온입니다. 이 애드온은 감염당한 생존자의 위치를 계속 보여주기 때문에 외꾸가 쉽게 운영하도록 도와줍니다. 다음 살인마는 끄라스입니다. 끄라스는 머리와 몸통 모드로 전환이 가능한데 머리 모드일 때는 기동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하지만 머리 모드로 생존자를 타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몸통 모드의 능력으로 한번 타격해야 되는 단점이 있죠.
무엇보다 크라스의 가장 큰 단점은 머리 모드일 때 다른 생존자가 길막을 해주면은 다시 몸통 모드로 돌아가서 때리는 방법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화력 점수에서 오히려 마이너스 점수를 받았습니다. 다음 살인마는 닥터 정구입니다. 정구는 45초마다 정전기 폭발을 통해 공포 범위 내 생존자를 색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전기 방출로 판자를 못 내리게 할 수도 있죠. 정구의 단점은 오히려 여기서 생깁니다. 판자를 못 내리게 하는 능력을 가졌으므로 후반에도 맵에 판자가 많이 남아있죠. 다음으로 데스슬링거, 총구입니다. 총구의 단점은 스탯에서도 알 수 있듯 대인전이 매우 강력합니다. 하지만 이동속도가 4.4로 매우 느리죠. 다른 util 능력도 하나도 없지만 생존자를 12m 밖에서 맞췄을 때 한방에 눕힐 수 있는 애드온 덕분에 화력 점수는 1점 주었습니다. 그래도 총 맞추는 재미는 있어요. 다음 살인마는 드레지입니다. 드레지는 맵에 존재하는 모든 캐비넷에 순간이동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동성이 아주 뛰어나죠. 그리고 애드온 또한 매우 강력합니다. 소형 마이크 애드온은 캐비넷으로 순간이동할 때마다 생존자의 위치가 보여주죠. 덕분에 색적 능력 또한 매우 뛰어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장점에는 대가가 있겠죠. 바로 대인전이 매우 형편이 없습니다. 대인전이 형편없으니 운영을 할 수 있을 리가 없죠. 고로 스탯만 뛰어난 살인마로 3.5 티어 최하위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3.5 티어 살인마는 해그입니다. 해그는 이동속도가 4.4입니다. 일반적인 대인전 능력도 없죠. 하지만 해그는 맵에 덫을 깔고 생존자가 그 덫을 밟으면 텔레포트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이런 능력 특성상 스탯으로는 해그를 담을 수가 없었습니다. 점수를 주자면 아마 8점이나 9점을 주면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4tier에서 5tier 살인마까지 한 번에 가도록 하죠. 이제는 완전히 약해 라인입니다. 먼저 데바데 얼굴 마담 덕구입니다. 덕구 또한 덫에 관련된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스탯으로는 표현하기 어려운 애매한 능력을 가졌는데요. 덕구는 맵에 덫을 설치해서 구조물을 봉쇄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존자가 이 덫을 찾아서 풀어버리면 덫이 해제가 되죠. 덕구는 덫이 30초마다 자동으로 설치된 애드온과 덫을 풀면 부상을 입는 애드온, 쌍팔 세팅을 썼다는 기준으로 스탯을 표현했습니다. 다음은 착한 아이 처키입니다. 처키 또한 데스슬링거와 비슷한 스탯을 가졌는데요. 공격력이 뛰어나지만 기동성이 형편이 없죠. 대신 능력으로 심장 소리를 숨길 수 있으므로 기습 점수를 1점 주게 되었습니다. 다음 살인마는 원령, 링입니다. 링은 맵에 존재하는 TV로 즉시 이동하는 뛰어난 기동성을 가졌으며 생존자가 TV를 끄면 선고 게이지가 쌓이면서 비디오까지 반납하는 시간이 소모되지만 대인전 능력이 역시 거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고로 드레지처럼 사람을 못 죽여서 운영이 되질 않죠. 다음 살인마는 피그입니다. 피그는 생존자를 눕히고 역방향 곰덫을 씌울 수 있는데 생존자는 역방향 곰덫을 푸는데 시간을 소모해야 하므로 발전기 견제 점수를 주었습니다. 또한 매복 모드로 심장 소리를 숨길 수 있기 때문에 기습 능력도 가졌죠. 하지만 역시 대인전 능력이 형편이 없습니다. 사람을 죽여야 운영을 하는데 사람이 안 죽어요. 우와, 드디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첫 4.5 티어 살인마 고스트 페이스입니다. 고스트 페이스는 생존자를 미행해서 게이지를 완전히 채우면 생존자를 한 방에 눕힐 수 있으며 미행 모드 중에는 공포 범위를 숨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존자가 고스트 페이스를 바라보면 미행 모드가 풀려버려요. 시내맵이 아니라면 오히려 역탐지만 계속당해서 무능력 살인마가 되어버리죠.
고패는 총점 6점의 처참한 스탯을 받았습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킬러, 데바데 최악의 살인마, 압도적으로 구린 스탯의 살인마 해골상인입니다. 해골상인은 맵에 드론을 깔아서 일정 시간 감지 불가능이 될 수 있고 생존자가 드론에 걸리면 위치를 보여줍니다. 또한 생존자가 드론에 3번 감지당하면 부상을 입죠. 하지만 드론은 가만히 서있기만 해도 감지를 못하기 때문에 생존자가 드론에 3번 맞는 걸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고로 대인전 능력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되며 다른 스탯 또한 매우 처참하죠. 드디어 모든 티어표가 완성되었습니다. 처음에 말했듯이 이 티어표는 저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살인마에게 점수를 매겨보는 게 어떨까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